Q.
김수현의 모닝브리핑. 일상의 체크 포인트, 하루 네 번 지식과 포인트를 쌓는 슬기로운 생활 퀴즈, 김수현의 모닝브리핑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처음 큐피터님들과 인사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저는 지치는 출근길 아침 미리 알면 유용한 최근 시사, 경제, 사회 이슈 정보와 관련된 퀴즈를 출제할 예정인데요. 일상 밀착 퀴즈로 어렵지 않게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 사이 짧은 시간 동안 큐피터님들과 함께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를 마치시면 앱 내 포인트로 보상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큐피터님들 혹시 겨울맞이 따뜻한 나라 혹은 국내 휴가 계획 갖고 계신가요? 저는 보통 여행을 가게 되면 가기 몇 달 전부터 계획을 세우고 여행 전날까지 설레서 잠을 못 자기도 하는데요. 이 여행 다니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교통 아니겠습니까? 해외에 나가게 되면 경찰청에 방문해서 영문으로 정보가 표기된 국제면허증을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부로 경찰청과 도로교통공단에서 국제운전면허증과 번역공증서를 받는 번거로움을 없앴습니다. 자, 관련된 퀴즈를 드리기 전에 이번 큐피트 시즌투에서는 시즌원과 달리 보기가 랜덤으로 나갑니다. 순서에 상관없이 정답을 골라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퀴즈 화살 쏘겠습니다. 국내 운전면허증 뒷면에 기재 가능한 것은 무엇일까요? 개인 운전면허 큐알코드, 영문 운전면허 정보. 국제면허증 대신 해외에서 쓸 수 있어야 하니까 정답은 영문 운전면허 정보겠죠. 개인 운전면허 큐알코드는 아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통신사들과 경찰청에서 이 모바일 운전면허 확인 서비스를 위해서 이번에 시월 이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빨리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뒷면에 영어로 된 면허 정보를 표기한 영문 운전면허증 발급은 구월 십육일부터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다만 이 경우에도 여권은 꼭 소지해야 된대요. 그럼 이 운전면허증은 총 서른세 개 국가에서 별도 절차 없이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 그럼 이어서 연관된 두 번째 퀴즈 화살 쏘겠습니다. 영문 운전면허증을 사용할 수 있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캐나다, 호주, 영국.
세 곳 다 여행 가기 참 좋은 곳들이죠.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사실 전부 정답입니다. 영문 운전면허증은 아시아에서 아홉 개국, 아메리카에서 열 개국, 코스타 유럽 여덟 개국, 중동 한 개국, 아프리카 다섯 개국, 총 서른세 개국에서 사용 가능한데요. 아쉽게도 인근 국가인 중국이나 러시아, 대만, 일본 등에서는 여전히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신청하실 때는요, 수수료가 있으니까 발급하실 분들은 두 번 걸음하지 않도록 확인하고 가세요. 사실 저도 아직 면허가 없는데요. 얼른 따서 이 해외여행 때 짠! 이렇게 뒷면을 보여주면서 멋지게 차를 렌트해보고 싶네요. 여행, 휴가, 정말 말만 들어도 달콤한 디저트를 먹은 느낌인데요. 꼭 해외가 아니더라도 주말을 이용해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여행 한번 다녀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첫날이라서 이런저런 얘기를 조금 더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들어서 더 추워진 출근길, 그래도 조금이나마 큐피터님들에게 즐거운 일이 있길 바라면서 그럼 김수현의 모닝브리핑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큐피트는 잠시 후 열두 시 오영주의 런치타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하루에 네 번 만나요.
Q.